정우야, 딸기 맛있어? 우리 정우 딸기 잘 먹네. 아유, 이건 바나나네. 바나나도 맛있어. 야, 뭐야, 딸기가 아니었잖아. 딸기인 줄 알고 집었는데. <laughs> 정우야, 너무 딸기만 편애하는 거 아니야? 딸기가 그래도 맛있어? 오, 딸기가 맛있구나. 바나나 집으면 뱉어.
그러니까. 바나나 이제 싫어해. 딸기 맛에 길들여지더구나.
지금 뭘로 바나나 집었거든?
응.
다시 한번 바나나 2차 시. 에이, 바나나다. <laughs>
정말.
고마워.
바나나 아빠 먹어?
응, 바나나 놔주네.
응.
뭐야, 정우. 잘 먹겠습니다, 할머니. 그래.
감사합니다 해야지, 정우.
잘 먹었어요. 딸기 다 먹은 정우의 먹방이에요.
먹방 정우.
빠빠.
빠빠. 오.
<laughs>